안녕하세요. 상민통운과 함께하는 지입의 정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상민통운에서 상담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좀 뵙는 분들 중에 대표적인 케이스이기도 하고, 최근 제가 공중파나 EBS 교육방송의 다큐멘터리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요즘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가 많이 나와서 오늘은 특별히 50대 가장을 위한 이야기를 좀 콕 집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 50대에 조금 일찍 회사를 그만두게 되시는 분들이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점점 더 늘어났고, 근데 이분들은 실제로는 70대 중반까지는 아직 일을 해야 된다라고 머리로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내용, 즉 50대 초반에 직장에서 나와야 되지만 20몇 년을 더 일을 해야 된다는 강박을 갖고 있는 50대 가장들의 이야기였는데요. 저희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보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결코 개개인의 50대 분들의 그냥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전반적인 사회 문제가 됐다는 게 그런 프로그램들의 핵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2024년 하반기를 사는 우리나라의 50대 인구가 거의 1,000만 명에 육박한다는 사실 아마 대부분 잘 모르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분들 중에서 5명 중에 1명은 50대라는 얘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게 많은 인구가 밀집돼 있지만 지금 직장에서 일찍 나오고 또 새로운 재취업의 기회를 찾으려고 두문불출 그 나이에 지금 이력서 수십 장씩 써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직장을 구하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가 좀 다뤄지고 있었는데요. 저희 지입차 일자리를 하는 입장에서도 그러한 분들이 많이 오셔서 문을 두드리는 그런 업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50대 가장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조금 시간을 할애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이분들은 흔히 샌드위치 세대라고 해서요. 고령의 부모님들을 여지까지 부양하고 있으면서 또 어린 자녀들, 학교 다니는 이런 자녀들을 케어해야 되기 때문에 본인들을 위해서 쓰는 돈 또는 노후를 준비할 시간이 거의 없었다는 게 지금 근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분들이 새로운 직장 또는 뭐 이런 것을 찾지 않아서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그 기간이 길어질수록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영업을 많이 생각하시지만 지금 현재 2024년 대한민국의 자영업 폐업률이 역대 최상이라는 거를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최고치를 찍고 있는 그러한 폐업률을 생각했을 때 선뜻 뭐 매장을 내서 가게에 투자해서 장사를 해본다? 이것도 역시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입차 일자리를 만약에 오신다면 상민통운의 저를, 안호선 이사를 꼭 한 번씩은 찾아주셨으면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전반적으로 50대 가장들의 그런 어떤 처한 상황을 명확하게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약간 동년배이기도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은 지금 실패하거나 후회하는 그런 일을 하셔는 안 되고 확실하게 내 기준에 맞는 일을 찾아야 된다라는 그런 절박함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신다면 명확하게 설명을 드려서, 제가 늘 강조하죠. 이 지입차일, 화물차일 하실 때는 첫 번째, 무조건 기준은 천천히 알아보는 겁니다. 두 번째 알아보셔야 되는 건 확실하고 명확하게 따져보고 알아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나에게 맞는지, 내가 할 수 있는지, 우리 가족이 서포트가 될지, 이러한 부분까지 다 생각을 하셔서 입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런 환경과 전체적인 맥락을 엮어서 설명을 잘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 오셔가지고 뭐 저희 회사랑 일을 한 해 만에 이런 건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사장님 기준에 맞아서 설명을 100% 확실하게 듣고 내 판단이 돼서 할 수 있다 그러면 저희가 최대한 서포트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사람들을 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이왕 지입차 일자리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상민통운 먼저 오셔서 저하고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시고 다른 곳에 가서 그쪽에서 하는 얘기를 비교만 해보셔도 사장님들 이제 50대 정도 되시면 뭐가 맞고 뭐가 그런지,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 이런 거 정도는 다 아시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마련하라는 그런 차원에서 제가 부탁 말씀으로 드리는 거지 무조건 저희 회사 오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신다면 저에게 시간만 내어주신다면 사장님들이 궁금해하고 알고 싶은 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천히 확실하게 알아보면서 내 기준에 맞는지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준 제가 제공해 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사장님이 결정하시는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최대한 서포트해서 모든 것을 도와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그러면 이 상민통운 저희 본사 사옥에서 사장님들 뵙는 날을 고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